안녕하세요. 마인드 피지컬 트레이닝 오알지입니다. 오늘의 운동 정보는 초보자가 운동을 하면 나타나는 변화들. 운동 초보자가 헬스장을 등록해서 몸을 만들려고 운동을 하면 과연 얼마나 걸릴까? 미국 스미스 라이언 운동생리학자는 웨이트 트레이닝을 처음 접하는 수백 명의 피실험자들을 대상으로 평균적으로 근육이 생성되는 기간에 대해 연구 실험을 했다. 연구에 참여한 사람들은 일주일에 사 회에서 오 회 한 시간 웨이트 트레이닝을 실시했다. 운동을 시작한 한 달 정도는 근육의 크기, 근비대보다는 신경계 적응으로 인한 근력이 먼저 발달을 했고, 이 첫 번째 단계를 지난 팔에서 십이 주 이후 근육량은 점진적으로 증가하게 되었다. 사실상 운동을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 한 달 동안은 눈에 보이는 큰 변화는 없지만 첫 번째 단계를 지난 이후부터 조금씩 눈에 보이는 변화가 생기는 것이다. 하지만 초보자들은 이 첫 번째 단계에서 내가 생각한 것보다 큰 변화가 없어 흥미를 잃고 하루하루 출석률이 낮아지다 결국 운동을 멀리하게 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운동을 시작하면 내 신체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난다. 하지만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운동한 티가 나기 전에 내 신체에서 먼저 변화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은 눈에 잘 보이지 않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근육이 생기기 전 몸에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 첫 번째 변화는 신진대사를 촉진한다. 신진대사는 우리가 음식을 섭취하면 몸 안에서 분해하고 합성하여 생명활동에 쓰는 에너지를 생성하고 불필요한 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작용인데, 운동을 하면 이러한 작용을 도와주는 몸의 상태가 만들어진다. 쉽게 이야기해서 내 몸 안에서 재활용 기능이 좋아진다는 것이다. 운동을 하는 사람과 하지 않는 사람은 재활용 기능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두 번째, 면역력과 통증 예방이 올라간다. 내 몸에 무리한 운동이 아닌 이상 운동을 하면 우리 몸의 면역력이 올라간다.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대표적인 예시로 운동을 통해 몸의 체온이 올라가면서 바이러스 같은 병에서 우리 몸을 지켜주게 된다. 또한 움직이지 않아서 아팠던 관절이나 몸 주변의 통증이 운동을 통해 근육들이 강화되고 몸의 균형을 잡아주어 몸의 통증을 개선해준다. 그러면서 세 번째, 체형이 개선된다. 체형이 개선이 되는 시점부터 나는 잘 모르지만 외형적으로 내 몸의 변화가 시작된다. 체형이 좋아지고 있다는 것은 무너져 있던 나의 관절들이 각자 자기 위치로 찾아가고 있다는 증상이며 관절 주변 근육들이 힘이 생기고 있다는 증거이다. 이때부터 우리 몸은 근성장을 할 수 있는 몸 상태가 만들어지는 것이다. 체형이 개선된 시점부터 근육 구축을 촉진하는 호르몬을 몸에서 방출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신감이 생기고 자존감이 높아지기 시작한다. 그러면서 네 번째, 힘이 생기면서 체력이 올라간다. 체형이 좋아지고 호르몬이 나오면서 몸에서는 자연스럽게 힘이 생긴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도 식사량이 올라가기 시작하고, 그렇게 힘이 생기면 무거운 무게를 들 수 있는 장점도 생긴다. 체력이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운동시간도 조금씩 늘어난다. 이십 분만 해도 힘들던 운동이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시간이 점점 늘어난다. 그러면서 운동의 집중력, 수행 능력도 같이 올라가면서 몸이 점점 좋아지게 된다. 이 앞에 단계들을 거쳐야 비로소 우리가 원하는 근육을 얻을 수 있고 멋있는 몸을 만들 수가 있다. 하지만 이 단계는 우리가 거울을 보며 눈으로 확인하기 힘든 단계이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단계에서 많이 포기를 한다. 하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다 보면 이 단계는 자연스럽게 지나갈 것이다. 그리고 이 단계가 넘어가면서 육 개월 동안 일주일에서 사 회에서 오 회 꾸준히 운동을 한다면 평균적으로 약 이 킬로그램 정도의 근육량을 얻을 수 있다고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사실 눈에 보이지 않은 변화 중에서 가장 큰 변화는 마인드이다. 운동은 자신감을 얻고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긍정적인 마인드셋을 만들어준다. 운동을 통해서 신체 조직들의 역량을 올리게 된다면 기존보다 우리 능력이 상승했다는 느낌을 갖게 되고 그것이 자신감 있는 자세와 행동으로 표출된다. 그러한 모습은 정신과 육체의 긍정적인 신호로 순환회로가 되면서 점점 자존감이 올라가며 강한 멘탈을 가지게 된다. 요즘 현대인들은 마음의 병이 많아지고 있다. 끊임없이 경쟁하는 사회에서 정신적으로 지쳐있는 사회 분위기, 낭만이라곤 사라진 빠르게 변화하는 시대에서 어찌 보면 운동은 외적인 부분 말고 우리의 정신건강을 치유해줄 수 있는 길라잡이 역할을 해줄 수 있을 것이다. 외적으로도 멋있는 몸도 중요하지만 우리 내적으로도 멋있는 마인드를 만들어보자. 당신의 건강한 마인드를 위해서.